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이셨죠. 밤에도 기도하시고 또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기도하는 분이셨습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에 본을 보이셨습니다. 한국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역할을 할 수 있었던 배경에도 한국 교회 성도들의 새벽 기도가 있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믿음을 더 굳게 세우고 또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또 순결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있는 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항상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함께 기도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합시다 이렇게 권했는데, 순종하는 마음으로 참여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또 은혜 주시고 반드시 또 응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육신을 따라 가면 안 되는데 육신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 생각, 내 주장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면 육신을 따라 하기가 쉬운데요. 어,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지만 그것이 쉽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실천하는 길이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기도할수록 내가 죽고 주님이 사는 삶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늘 우리 안에 육적인 생각 또 인간적인 욕심이나 마음이 늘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살도록 인도해 주시죠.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특별히 추수감사절을 위해서 그리고 부흥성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진실로 감사하고 또 찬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부흥성회를 통하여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또 회복이 되고 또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욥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있습니다. 욥의 고난은 특별한 경우라고 하겠습니다. 까닭 없는 고난을 그가 겪고 있고 그 고난이 상상을 초월하는 고난입니다. 아무나 경험할 수 없는 고난이죠. 욥의 고난은 우리에게 뭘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고난을 겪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도 또 믿음이 없는 사람도, 죄가 있는 사람도 죄가 없는 사람도 고난을 겪을 수 있다. 물론 고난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욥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사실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고난을 당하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고난을 당하면 슬퍼할 수밖에 없죠. 그 괴로움과 고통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고난은 이 고난 가운데 저절로 입에서 탄식이 나오는데 욥도 외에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욥의 다른 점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하듯이 욥은 정말 심한 고난 속에서도 탄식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를 놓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왜 이런 고난을 겪는지 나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 내가 이런 고난을 겪어야 하는지 하나님 좀 알려주세요 라고 그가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심지어 불평을 쏟아놓듯이 얘기하지만 하나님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중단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러한 욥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이죠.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극심한 고난, 또 계속되는 고난 속에 그는 살 힘을 완전히 잃어가고 있습니다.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여기서 불평이라는 단어는 뭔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에서 나오는 표현처럼 들리지만 이 불평이라는 단어의 어근을 보니까 말하다라는 중립적인 의미의 단어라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욥의 간절한 기도를 불평으로 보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욥이 그만큼 고통 가운데 자신이 왜 이런 고통을 겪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나오는 탄식이고 하나님을 향한 어떤 뭐 항의성 발언이라고 하겠습니다. 너무 괴로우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이 고통을 쏟아내는 것이죠. 이 절에 말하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너무 힘들고 괴로울 때 그의 곁에 있던 세 명의 친구가 그를 위로해주고 그의 고통에 공감해주고 함께 아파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만, 친구들이 한결같이 네가 잘못한 것이 있으니까 이렇게 고통을 겪는 거 아니냐라고 비판하고 책망하니까 욥이 더 괴로웠던 겁니다. 그래서 욥은 아, 내가 정말 사람을 의지할 수 없구나, 사람이 도움이 안 되는구나 라고 욥은 깨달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이 말은 하나님 저를 나쁘게 여기지 말아주세요, 이런 말입니다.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이 말은 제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욥은 자신이 왜 이런 고난을 겪는지 이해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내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을 주시는 이유를 나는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 좀 알려주세요, 이런 얘기예요. 욥의 입장에서 볼 때 충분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하나님은 선한 자를 복주시고 악한 자를 벌하거나 멸하시는 분인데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경외하며 살았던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정말 주님이 욥을 보았다면, 지금 보고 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는 것이 말이 됩니까? 그런 얘기죠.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욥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왔던 것을 하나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마치 사람들의 죄를 들추어내는 검사처럼 나를 샅샅이 뒤져서 이렇게 나를 죄인 취급하시고 나에게 이렇게 엄청난 고난을 주시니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그런 얘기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 있기 때문에 자신이 겪은 고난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욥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이 고난을 나에게서 제거해 주지 않으면 나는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사람이 나를 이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얘기하죠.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욥은 지금 팔 절 이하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거죠. 욥은 하나님이 자신을 지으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아뢰고 있습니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죽이려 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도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지금까지 그가 살아온 것, 태어나서 여기까지 온 것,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나를 돌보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이렇게 살아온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하루아침에 아직 때가 되지도 않았는데 내 모든 것을 빼앗아 가실 뿐만 아니라 내 생명까지 이렇게 하나님이 죽이려 하십니까? 어떻게 내게 생명을 주신 분이 부당하게 이유 없이 내 생명을 빼앗아 가려고 하십니까? 그런 얘기죠.
십삼 절입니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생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요, 거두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잖아요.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요, 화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규범적 지혜에 근거하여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서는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는 분이시죠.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그래서 죄를 범할 때, 악을 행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실 거라는 것을 욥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욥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심한 수치와 고난을 겪게 하신다고 십오 절 하반절은 말합니다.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하나님이 왜 주시느냐는 것입니다. 그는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았는데 마치 십육 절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사자가 먹잇감을 기다리고 있다가 먹잇감이 눈에 보이면 잽싸게 달라들어서 먹이를 낚아채듯이 지금 욥을 그렇게 사냥하듯이 공격하고 있다고 지금 말합니다. 십칠 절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재산도 다 없애버리시고 자식도 다 죽게 하시고 자신의 몸까지 이렇게 병들어 죽어가게 하고 심지어 세 명의 친구들이 번갈아 가면서 자신을 향하여 잘못했다고, 죄를 지었다고, 네가 잘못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고 공격을 하니 견딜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누구 하나 그를 위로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신의 아내조차도 저주하고 죽으라고 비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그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냐. 왜 하나님 나를 지으셨고 나에게 생명과 은혜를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까닭 없는 고난을 주셔서 나로 이렇게 견디지 못하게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뭡니까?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함이니까? 왜 나를 태어나게 하셨냐고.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내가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이런 고난을 내가 겪지 않아도 되지 않았겠느냐고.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차라리 내가 태어날 때 바로 죽었으면 지금 이런 고난을 내가 겪지 않아도 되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겪는 고난이 견딜 수 없는 고난이었습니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까. 이제 그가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이제 얼마 남지 않는 내 생명, 이 기간만이라도 하나님 나를 고통스럽게 하지 마시고 제발 이 짧은 기간이라, 기간이나마 하나님 나를 좀 내버려 두셔서 고통을 겪지 않고 좀 평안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죽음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그러니 잠시만이라도, 그때까지만이라도 나를 좀 고통스럽지 않게 해달라고 욥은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얼마나 지금 고통스러운지를, 그리고 그가 왜 이런 고통을 겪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자신의 마음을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이렇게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누구나 고통을 겪으면 이렇게 탄식할 수밖에 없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의 다른 점은 하나님을 놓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고통을 호소하고 탄식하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여전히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결코 하나님을 놓지 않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